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
받아. 선물이야. 받아. 선물이야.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음, 겁도 없네. 내게 덤비다니. 받아.
꼭 구해줄게.
선물이야.
반드시. 이 세상을 파괴하더라.
하늘의 평화를.
비켜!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희망이 되리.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가로막는 적들은 전부 섬멸할 것이다!
하늘의 평화를. 희망은 고통과 절망 속에서 꽃피는 거죠.
좌표 확인. 쏴라.
집결하라! 우리가 바로
잠시 쉬고 오마.
세븐나이츠다.
하늘의 평화를, 혼란한 이 세계에 되찾을 질서를.
좌표 확인. 쏴라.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고작 이런 녀석이까진가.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캬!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좌표 확인. 쏴라.
자, 끝내볼까?
고작 이런 녀석에게.
자, 끝내볼까? 모조리 쓸어버려라! 나의 영물이야!
다시 한번 빛나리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원한다면 새로운 세계로 널 데려가지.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비켜!
각오는 되었느냐? 헛! 모두 재가 되어라.
좌표 확인. 쏴라.
꼭 구해줄게. 반드시 이 세상을 파괴하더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조용히 해줄래?
좌표 확인. 쏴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지켜요.
천상을 지배하는 것이 누구인지 똑똑히 보여줄게.
이대로 영원히.
이걸로 끝이다!
희망은 고통과 절망 속에서 꽃피는 거죠. 하늘의 평화를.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이걸로 끝이다.
쉬거라, 영원. 잠시 쉬고.
번개의 길을 가로막을 자는 없다.
좌표 확인. 쏴라.
이걸로 끝이다.
자, 끝내볼까?
여기까지인가?
자, 끝내볼까?
고작 이런 녀석에게.
모조리 쓸어버려라! 나의 영물이야!
지켜요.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좌표 확인. 쏴라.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미안해, 아들.
집결하라! 우리가 바로
잠시 쉬고 마.
세븐나이츠. 난 최강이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각오는 되었니? 헛! 모두 제가 되어라. 좌표 확인. 쏴라.
꼭 구해줄게. 반드시. 이 세상을 파괴하도록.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하리라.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고작 이런 녀석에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좌표 확인. 쏴라!
자, 끝내볼까? 않겠다. 자, 끝내볼까?
이대로 영원히.
끝나는 건가?
없애버려! 한번 해볼까? 어디 피해보라고?
좌표 확인. 쏴라! 천상을 지배하는 것이 누구인지 똑똑히 보여줄게.
완료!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야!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안전장치 해제 완료. 아! 콜트 준비 완료.
집결하라! 네가 바로 세븐나이츠다.
끝나는 건가? 처리
완료!
각오는 되었느냐? 헛! 모두 재가 되어라.
좌표 확인. 쏴라!
고작 이런 녀석.
날아오르겠다고? 허튼 짓을.
않겠다. 무릎을 꿇고 찬양하라.